안녕하세요. 1월 3주 황소투혼 부동산 이야기입니다. 경기도 안산시 상록구 지역에 나와 있는 매물 중에서 상대적으로 저렴한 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급매물 선정 기준은 아파트 단지의 평균 호가 대비 10% 이상 저렴한 물건입니다. 아파트 매수를 알아보시는 분들은 한번 주의 깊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먼저 사동 그랑시티자이 2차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5.5억보다 29.03% 저렴한 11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월피동 한양 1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3.03억보다 24.24% 저렴한 2.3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12.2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사동 그랑시티자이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7.63억보다 22.05% 저렴한 5.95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사동 그랑시티자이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7.39억보다 20.22% 저렴한 5.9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이동 푸르지오 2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6억보다 20.0% 저렴한 4.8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3.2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사동 그랑시티자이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7.39억보다 18.87% 저렴한 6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사동 그랑시티자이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7.39억보다 18.87% 저렴한 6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사동 그랑시티자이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7.39억보다 18.87% 저렴한 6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사동 그랑시티자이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7.39억보다 18.87% 저렴한 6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사동 그랑시티자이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7.39억보다 18.87% 저렴한 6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사동 그랑시티자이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7.63억보다 18.77% 저렴한 6.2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본오동 한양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3.68억보다 18.67% 저렴한 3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0.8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건건동 건건 이 편한세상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6.71억보다 18.06% 저렴한 5.5억짜리 매물입니다.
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11.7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건건동 건건 이 편한세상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6.71억보다 18.06% 저렴한 5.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11.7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건건동 건건 이 편한세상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6.71억보다 18.06% 저렴한 5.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11.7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사동 그랑시티자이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7.63억보다 17.46% 저렴한 6.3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월피동 안산현대 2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4.85억보다 17.6% 저렴한 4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3.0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건건동 건건 이 편한세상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5.99억보다 16.53% 저렴한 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9.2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건건동 건건 이 편한세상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5.99억보다 16.53% 저렴한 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9.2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본오동 신안 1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3.35억보다 16.42% 저렴한 2.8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1.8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사동 그랑시티자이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5.96억보다 16.23% 저렴한 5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사동 그랑시티자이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5.96억보다 16.23% 저렴한 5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사동 그랑시티자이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5.96억보다 16.23% 저렴한 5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사동 그랑시티자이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5.96억보다 16.23% 저렴한 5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사동 그랑시티자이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7.39억보다 16.16% 저렴한 6.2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사동 그랑시티자이 2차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7.49억보다 15.96% 저렴한 6.3억짜리 매물입니다.
다음으로 월피동 한양 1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2.84억보다 15.54% 저렴한 2.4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23.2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사동 안산고잔 푸르지오 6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5.42억보다 15.26% 저렴한 4.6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21.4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사동 안산고잔 푸르지오 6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5.42억보다 15.26% 저렴한 4.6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21.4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사동 그랑시티자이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6.85억보다 15.4% 저렴한 5.8억짜리 매물입니다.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. 황소투혼에서는 전국 110개 지역의 아파트 시장을 매주 분석하고 있습니다. 다른 지역의 부동산 시장 정보와 저렴한 매물을 찾으시는 분들은 재생 목록에서 지역별 영상으로 확인하실 수 있고, 공지사항의 블로그를 방문하시면 모든 매물 정보를 상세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앞으로 조금 더 깊이 있는 정보를 제공하고자 노력하겠습니다. 내용이 유익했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